민족 대명절 설날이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한인타운의 떡집은 선물용 떡 세트 준비와 떡국떡 할인 판매를 시작했고 마트에서는 선물용 정육 세트, 또 과일 세트 등 여러 제수용품의 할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민족 대명절 설날을 일주일여 앞두고 한인 사회에서도 서서히 설 준비를 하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. 설날에 꼭 먹어야 하는 떡국에서부터 차례상에 올라가는 떡을 준비하는 떡집들은 미리부터 떡국떡과 선물용 떡 세트 준비를 마쳤습니다.
저희는 이제 한과 세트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영양떡, 꽃송편, 어, 선물 세트 위주로 했어요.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특히 설날에 빠질 수 없는 떡국 준비로 떡국떡 또는 직접 뽑은 가래떡을 찾는 손님들이 많을 것을 예상해 미리부터 떡국떡을 할인 판매하는 떡집도 있었습니다.
다음 주 되면은 설날 되니까는 그때는 어, 떡국떡이 너무 너무 손님이 찾으니까는 어, 그때 되기 전에 지금 제가 싸게 세일하고 있어요.
올해 설날이 다음 주 금요일 삼십일 일로 다가오면서 떡집들뿐만 아닌 일부 한인마트에서는 일찌감치 본격적인 설날 세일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한인마트에서는 갑오년 설날을 일주일 앞두고 이처럼 선물용 제수용품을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한 마켓의 경우 설맞이 복세일을 오늘부터 실시해 친척이나 지인들에게 줄 수 있는 선물용 후지 사과와 한국산 배 세트, 정육, 그리고 추억의 과자 선물 세트 등을 준비했습니다.
사과, 배 선물 세트 이제 종류별로 그다음에 사이즈별로 준비해 놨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정육부에서는 저희는 이제 갈비, 그다음에 속꼬리 선물 세트, 그다음에 생선부에서는 굴비, 그리고 이제 grocery 쪽에서는 아무래도 그 옛날 향수 뭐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과자 선물 세트가 있어요.
기존의 수요일과 목요일을 기준으로 세일을 진행하는 다른 마켓도 여러 제수용품 그리고 떡국떡 세일을 실시하고 있으며 설날 특별 할인 행사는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.
제수용품들 준비하고 있고요. 저희가 그 떡국 떡 준비하고 있고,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세일이 항상 그 보통 수요일이나 목요일부터 나가기 때문에 이제 아마 다음 주가 돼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세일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. 네.
또 한국으로 택배를 이용해 선물을 보낼 경우에는 이십사 일까지 배송을 마쳐야 설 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외에 한인은행들도 설을 맞아 한국으로 무료 송금 서비스를 시작하거나 곧 시작할 예정으로 이외 한인 사회도 최대 명절인 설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LA18 Prime News 신지희입니다.